자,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예레미야 11장을 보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이 좀 잘 안 돼갖고 제가 13절부터 17절까지 하다가 뒤 마무리를 잘 못했습니다. 자, 우선 거기 17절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바알에게 향을 바침으로 내 분노를 일으켜 자신을 대적하고 악을 행한 것으로 인하여 너를 심었던 만군의 주가 네게 재앙을 선포하였기 때문이라 했어요. 여기서 이스라엘이 바알에게 향을 바쳤다, 이런 말씀을 주님께서 하시거든요. 이건 지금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 다른 민족도 아니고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렇게 바알에게 향을 바쳤다는 것은 선민인 이스라엘의 최고의 배교 행위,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 우리가 지금 읽어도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어떻게 선민인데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 향을 바칠까? 이 바알이라는 것은 가나안 땅의 토속이기도 신의 대표입니다. 그 신에게 빠진 거예요, 선민이. 그런 아주 극악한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출애굽의 놀라운 은혜를 받았고, 출애굽을 이제 마치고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나안 땅을 이교도들이 점령하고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더러운 이교도들의 풍습을 다 그 땅에서 제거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그 땅에 증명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야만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걸 만들라고 주님께서 그 이스라엘 민족을 거기서 불러내서, 이집트에 불러내서 그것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런 다른 민족들, 다른 이교도들에게 빛이 되는 역할, 소금이 되는 역할, 그런 역할을 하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오히려 그들은 놀랍게도 슬프게도 가나안 이교도 종교 풍습에 완전히 동화되고 말았어요. 그럼 마지막 멸망할 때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왜 이들이 이렇게 이교도 풍습에 동화가 되고 말았는가? 우리도 지금 늘 교훈을 삼아야 합니다. 이거 계속해서 성경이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제한적인 육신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완전하게 행동을 못합니다. 하늘에 올라가기 전까지. 그래서 우리는 늘 육신의 제한을 받아요. 영향을 받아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어요. 거룩한 사명이 주어졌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선민이었지만 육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지 말고 내 말을 따르라는 거죠. 주님 말씀. 선지자나 무슨 지도자들이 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가장 아름다워 보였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은 눈으로 하나님 볼 수가 없어요. 말씀만 듣는 거예요. 말씀만. 네. 그러니까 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모양도 있고 화려한 이런 이교도 그의 모습들에 늘 유혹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에 빠지고 만 겁니다. 뭐 이스라엘을 원망하고 그들을 비난할 이렇게 자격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도 육신의 즐거움과 만족을 느끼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전부 말씀과 관련이 없어요. 전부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는 그런 기쁨이에요. 이스라엘이 이교도 풍습에 동화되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 하늘에 대한 소망, 그 진정한 기쁨과 복을 잊어버리고 자꾸 뒤로 미루고 현실을 바라보고 현실과 타협하기 시작하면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게으른 사람들은 이게 빠르게 들어가요. 이스라엘은 그래서 매 최소한 일주일에 토요일 안식일을 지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럴 때마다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토요일을 지키지 않아도 주님 부활하신 날이지만 우리가 와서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약속을 바라보기 위해서, 또 잊어버렸다면 다시 상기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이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장치예요. 근데 이게 등한히 한 사람들 여러분 보십시오. 거의 세상으로 빠져나갔어요. 거의 틀림없어요. 예배 드리지 않고 주님 말씀 모르는 사람이 혼자 그렇게 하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없어요.
이 유다 백성의 실패 타락은 하나님의 다스리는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소망을 믿고 기다리는 대신에 우선 당장 육신을 만족시키는 눈앞에 즐거움을 누리고 싶어서 그런 불신앙에서 그런 결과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경건하고 건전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워질 때야만 진정한 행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말이 분명히 이해가 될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구원이 확실하지 않다면 이 말은 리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하고 건전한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세워질 때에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만약 그것이 흔들리고 무너지면요, 절대 구원받은 사람도요, 평안 없습니다. 행복감을 누릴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얻는 거는 순간적으로 지나가 버리고 말아요. 이 땅에서 우리는 나그네와 순례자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분명히 나그네와 순례자이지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그 소망이 이루어졌어요. 마음에는 믿음으로. 다만 물리적으로 우리 눈에 실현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것이 우리 눈앞에 이루어질 앞으로의 미래 영광의 나라입니다. 그 영광의 날이 임하기까지는 가나안 땅의 구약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 신약 시대 성도들도 여전히 이교도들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잠깐 그 시간을 제한시키는 것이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형제들, 자매들이, 구원받은 형제자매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시간. 그 외에는요, 다 이교도들 가운데 살아요. 다 그런 영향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교도들 가운데 살아가던 유다 백성의 이 엄청난 부정적인 모습은 이 시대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똑같은 교훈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세상과 육신의 유혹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약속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을 마음속에 이렇게 잘 간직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약속이 없으면 금방 넘어지고 맙니다. 어찌 감히 이 선민이, 그것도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시는 바알에게 가서 분향을 하느냐 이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올리브나무에 접붙인 신약교회 성도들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원 올리브나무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원 올리브나무는 이스라엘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접붙였다고 말씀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런 원리를 로마서 11장에 말씀하면서 우리에게는 절대 교만하지 말라고 그래요. 우리가 이스라엘을 막 비난하고 이렇게 해서 탓하고 그럴 형편이 안 돼요. 우리가 그렇게 하면 교만한 겁니다. 우리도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에게 교만하지 말라 그랬어요. 너희들도 언제 넘어질지 모른다. 오히려 경계하면서 겸손과 감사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이교도와 교회의 신약교회 성도들의 놀라운 이런 관계를 경륜으로 진리로 말씀해 주시면서 12장에 넘어가서는 이런 말씀을 해요. 12장 2절에 보면 동화되지 말라고 얘기를 하세요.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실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쉽게 세상에 동화될 수 있다니까요. 우리는 쉽게 내 생각에 끌려갖고 내 상상에 끌려갖고 말씀을 버리고 따라갈 수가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상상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봤죠. 우리는 쉽게 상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는 다 상상이에요. 우리 생각들을 날마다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가, 응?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무엇인가, 늘 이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삶을 통해서 입증해야 합니다. 근데 세상과 동화되지 않아야만 가능한 거예요. 세상과 동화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레미야 11장 18절부터 23절까지는 이 11장의 마무리인데, 여기는 이 예언자의 고향에 관련된 말이 나와요. 여기 주께서 내게 그것에 대한 지식을 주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니 쭉 해서 다 읽지 않겠습니다. 20절에 하면 그러나 오 의롭게 심판하시고 속 중심과 마음을 시험하시는 만군의 주여, 주께서 그들에게 원수 갚으시는 것을 내가 보게 하소서. 이는 내가 내 산을 주께 보여드렸기 때문이다. 선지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 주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면서 곧 그들이 내 생명을 찾으며 말하기를, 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꾸 이 위협을 받았어요. 살해 위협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그것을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더니 20절에 이제 선지자가 얘기를 한 거죠. 그런 뒤에 이제 주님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신다. 곧 그들이 네 생명을 찾으며 말하기를 네가 우리 손에 죽지 않으려거든 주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하는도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예언을 말씀을 전할 때 자꾸 이렇게 위협을 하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어떤 사람들이 더 심했느냐? 아나돗 사람들입니다. 이 아나돗 사람들은 여러분들 여기 1장 1절 읽어보면 예레미야 고향이 나와요. 고향. 예레미야 1장 1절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베냐민의 영토 아나돗에 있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들이냐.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아나돗 출신이에요. 아나돗이 고향이에요. 근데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유다 사람들 중에서 아나돗 사람들이 아주 지독하게 이 예레미야를 괴롭힌 거예요. 이스라엘의 말씀을 전하던 이 예언자는 동족으로부터 살해 위협을 계속 받았어요. 근데 특히 고향 사람들에게서. 여러분, 주님께서 사역하실 때 상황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특별히 다른 데서도 배척 많이 받으셨지만 주님은 고향에서 욕을 많이 받으셨어요. 비난 많이 받고 조롱 많이 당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언자는 아무도 자기 고향에서 영접받지 못한다. 누가복음, 요한복음에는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아무도 존경받지 못한다. 요한복음 4장.
영접받지도 못하고 존경받지도 못하고 그런 것이 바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잠깐 생각해 봤어요. 저는 여러분, 이건 지금도 비슷해요. 가족이 가족을 전하려고 그러면 그 가족의 변화되기 전에 그 가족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말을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 처음서부터 어렸을 때부터 바뀐 사람이라면 혹시 모르지만은 정말 세상적으로 살다가 나중에 거듭나갖고 다시 가족에게 접근하려면 가족에게 말을 해도 잘 먹히지가 않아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근데 그걸 excuse로 삼으면 안 돼요. 하되 그럴 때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른 지체들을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다른 지체들을 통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해요. 가족들. 그래서 기도도 같이 하고. 자기 가족은 잘 말을 안 듣지만은 누굴 통해서 하면 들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예 믿지 않는 무신자들은 종교신앙에 관심 없어요. 그죠? 별 관심 없어요. 뭐 하든 말든, 뭐 하나님 얘기하든 말든 열심도 없어요. 그런데 누가 열심 있는 거예요? 아나돗 사람이 열심 있는 거예요. 아나돗 사람. 아나돗 사람은 이 예레미야를 잘 알아요. 예수님 고향 사람들 예수님 잘 알아요. 근데 이 예수님을 알아도 예레미야를 알아도 거듭나지 않은 채 뭔가 종교만 가지고 있다면 이 사람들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상하게 열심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사이비 이단 종교들 얼마나 열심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이들은 자기 종교를 위해서는 폭력도 행사하잖아요. 이단들 그렇게 막 하잖아요. 불의와 죄도 서슴없이 저지릅니다. 열심 때문에. 그들 나름대로 열심 때문에. 그런 종교의 지도자들은 더 나쁜 일도 해요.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 이단들 보면. 여러분, 멸망당하기 직전 영적으로 심히 타락했던 이스라엘 똑같았어요. 이렇게 아나돗 사람이 더 사악하게 예레미야 예언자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26장을 보면 여기에 또 제사장들과 예언자들, 이 지도자들이 한층 더 나가서 이 통치자들이, 지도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너는 죽을 마땅하다. 이 지도자들이, 영적 지도자들이.
여러분, 이 유대 지도자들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긍휼이 마지막 끝까지 왔다, 이게 사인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이 심판하러 오실 때에 이 소위 하면 기독교 지도자들이 다 타락합니다. 거듭나지 않은 기독교 지도자들이 다 적그리스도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마지막 직전의 징조예요. 불신자, 무신자라는 말 대신에 믿는 자라는 말을 듣고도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참 무섭습니다. 나중에 영적으로 더 비참해지고 더 악한 일을 하고 자기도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집에 모이게 하셨습니다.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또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마음을 묶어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뢰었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들어주셔야만 해결받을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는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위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구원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그 사역을 위해서 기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